공념학당의 원장 공념입니다. 오늘은 트럼프와 해리스 대선에 누가 더 유리한가를 육임으로 예측해보는 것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트럼프는 개띠더라고요. 개띠. 그러면은 개띠인데 이제 나이가 이제 우리가 육임으로 보면 58세가 넘으면 말년으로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말년을 보려면 여기 이 말점만 가지고 즉 예측을 하는데, 요 관상하고 요 띠하고, 근데 여기는 다 똑같이 술이 올라가 있어요. 이게 술이 너무 많아요. 여기서 개띠인데 또 여기 관상에도 개띠가 있고 또 말전에도 술이 있고, 그래갖고 여기 지금 올해 보면 또 용띠해인데 용띠 후에 또 미래는 게 또 있고, 이래갖고 비견겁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견겁재가 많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모두들 나한테 경쟁으로 달라드는 사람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유리한 것보다는 나를 태클을 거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냥 내가 그냥 사는 것도 이렇게 태클을 거는 게 많으면 좀 불편한 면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변수도 또 많아요. 이렇게 이 비경겁재가 많으면 비경겁재가 하나가 아니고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기 때문에 네 개라는 것이 이렇게 비견겁재로 나타나면 나한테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동료들도 동료, 뭐 이걸 우리가 육임으로 보면 형제도 되고 뭐 여기 또 동료로도 보는데, 형제는 뭐 말할 필요는 없고, 여기서 보면 동료라고 보면 정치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동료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금 이렇게 태클 걸고 들어오면 이게 형살도 있고 이러다 보면 이게 좋은 쪽으로 흘러가기보다는 좀 불편한 관계가 많은 걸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의 올해 이 해리스와의 관계를 우리가 예측을 해보면, 해리스는 또 이게 뭐가 많냐면 지금 술이 많다 그랬잖아요. 술이 많은데 그 술이 또 충하는 게 바로 해리스예요. 해리스는 용띠예요. 그럼 용띠가 나타나면 어떻게 되겠어? 술이 다 깨지는 거잖아요. 이 용띠 64세 용띠, 아니 우리 나이로 하면은 61가 되죠. 61세, 61살, 61살이 되는데 이게 64세가 아니라 61, 올해 이제 환갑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용띠가 이제 나타나면 이게 다 깨지는 거예요. 여기도 깨지고, 말전도 깨지고, 명봉도 깨지고, 그러고 대운도 깨지고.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대운이 깨졌다는 거는 대중이 나한테 이 해리스가 나타나면서 등 돌리는 일이 많이 나타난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나랑 반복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돌아선다는 뜻이지. 해리스를 따라간다는 거지. 해리스가 나타나니까 이게 트럼프 지지자들이 돌아서는 일이 많이 생긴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여기서 보면 용띠가 이제 용띠 자체가 벌써 나타난 그 자체가 트럼프한테는 불리한 조건으로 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올해 자체도 안 좋고, 그리고 여기서 올해에 나타나는 용띠 후에 있지 미가 왔는데 또 선거하는 때 그때도 이게 충이충으로 이렇게 깨지고 이래갖고선으로 여기는 진짜 그 자기 지지자들도 돌아서는 사람도 많지만 지지자들에 의해서 똑같은 이게 저기 비견겁재가 많기 때문에 지지자들도 문제지만 자기 그 뭐라 그래 캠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단속을 잘하지 않으면 이 불리한 조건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트럼프가 된다 그러면 뭐 정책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4년 동안에 나쁜 거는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편히 갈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비경업체 너무 많고 그다음에 식신상관으로만 이제 앞으로 흐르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게 뭐 경제나 이런 거가 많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일단은 뭐 그거는 나중 문제고, 지금은 우리가 지금 예측만 해리스하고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 그 예측만 하는 걸로 오늘은 이거를 찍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래서 이 용띠 자체가 나타난 것이 해리스가 나타난 것이 이 트럼프한테는 최고의 악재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해리스를 보면 해리스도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말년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 해리스도 보면은 말년은 좋지가 않아요. 왜? 요거하고 용띠인데 여기 트럼프 아까 술이 있었듯이 이 해리스도 똑같이 여기가 진이 용띠인데 또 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말년에 또 술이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깨지는 것이 되는데 이제 깨지더라도 이거는 무조건 깨지는 게 아니라 때가 와야 깨지는 거예요. 때는 언제 오냐? 술이 오는 것은 여기 내년이 되네요. 내년에 깨지지만 올해는 뭐가 나왔냐? 여기 진우에 유가 나왔으니까 깨로 오는 것보다 트럼프하고 여기 육임으로 보면 너무 천적끼리 만난 거예요. 똑같이 사주도 어떻게 천적이 되는지 그게 진짜 이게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고 자연 법칙이라는 것이 너무 이제 우리가 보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왜? 아니 둘이 경쟁을 하는데 어떻게 이 사주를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년월일 넣으니까 진술로 이렇게 나오는지 이게 굉장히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그런 걸로 되네요. 그런데 말년에 보면 진술 이게 여기는 이제 해리스는 오히려 진짜로 깨지는 게 되는데 이게 때가 와야 깨진다 그랬으니까 아직은 아니고 내년에 만약에 해리스가 선거를 했으면 해리스가 또 깨지는 것이 되지만 올해는 이 진우에 유가 왔기 때문에 진유합을 하기 때문에 이 술하고 깨지지 않고 합으로 먼저 도는 거예요. 그래서 진유합으로 돼서 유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토생금이 토생금으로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이 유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인성이 되니까 육임으로 보면 인성이 되니까 인성은 결론은 뭐냐면 이 인성으로 보는 것은 대중이라고 보는 거예요. 선거를 할 때 누가 지지를 해야 돼요? 대중들이 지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유가 인성으로 바뀌어 갖고 이제 지금까지 이 나타난 이 트럼프를 이게 상쇄시켜 버리는 거예요. 유가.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이게 원래는 맞지 않지만 이 유로 바뀌어 갖고 오히려 트럼프 지지자들이 이쪽으로 이게 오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우리가 하는 때 9월에도 축이 오잖아요. 그러면 축이 오면 이게 유하고 축하고 합이 돼요. 그러면은 결론은 깨지는 게 없다는 뜻이 돼요. 해리스는. 그래서 지금 해리스는 유리한 걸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까 그 트럼프는 모든 게 깨지는 걸로 진 하나로 인해 갖고 다른 것이 있으면, 다른 오행이 나타났으면 다른 그 변수로 인해 갖고선으로 또 이게 치고받는 것이 생기지만, 여기에서 트럼프는 그렇게 저기 진 하나로만 다 깨지지만 여기는 진술이 똑같이 나타나도 이 유라는 게 이게 올해 나타났기 때문에 깨지지 않는 그런 결과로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트럼프하고 해리스하고 이제 트럼프를 아까 했으니까 이제 해리스를 비교하는 걸로, 해리스와 비교하는 걸로 이게 이거를 보면은 여기에 똑같이 어떻게 우리가 짠 것도 아닌데 생년월일을 뭐 우리가 바꿀 수도 없고 우리가 임의로 만들어서 올리는 것도 아닌데 그대로 그 생년월일을 넣고선으로 보는데 이렇게 천적끼리 서로 나타나는 표가 나오는지 저는 이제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표를 보면 용띠, 여기 용띠가 아까 해리스가 용띠인데 또 트럼프는 개띠잖아요. 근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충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충으로 나오는 것은 내가 진짜 인연법에 의해서 때가 되니까 저절로 이렇게 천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뭐 천적이라는 게 뭐 선거판에서만 천적이겠지만 무조건 <laughs> 사람이 천적으로 뭐 죽고 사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나타나 갖고서는 서로 대결을 하는 것은 그냥 인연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표 자체가 저절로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도 아닌데 용띠인데 여기도 아까 트럼프도 여기가 개띠인데 여기가 술로 돼 있는데 여기도 보면 용띠인데 여기 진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도 아닌데 만든 것도 아닌데 똑같은 진과 술이 만나는 거예요. 근데 또 요 말년에 보면 또 똑같이 술이 온 거예요. 그럼 요거는 뭐 어디를 가도 이게 바뀌지 않는 그 표로 이거 우리가 찾아낼 수도 없는 이 표가 똑같은 이제 대결 현상으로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둘 다 깨지는데 누가 이길까? 이걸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띠와 여기 관상 그리고 요 대운, 여기를 대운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대중의 저기 운으로도 보고 여기를 말년 운으로도 보고 이제 육임은 보는 그 이 관점이 여기 이 표에 이제 설명을 다 할 수는 없고 요거를 저기 표로 지금 나타난 거와 여기 나타났다는 거는 뭐냐면 대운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 우리가 오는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을 말해요. 그리고 이 대운에서 이 저기 자축인묘로 도는 그런 해를 가지고 내가 어느 기점에 서 있는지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용띠해에서 이 대운과의 관계를 저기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올해 용띠 후에는 여기 아까 트럼프는 비견겁재가 왔었는데 지금 여기 해리스는 여기 유가 왔잖아요. 그러면 유가 나타나면 어떻게 되냐? 이게 충하는 진술충으로 깨지는 것들이 진유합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면서 토생금으로 돌아요. 그럼 토생금으로 돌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토는 여기서 임인일주니까 여기서 토는 관이 되는 거예요. 관. 관이라는 것은 지금 정치하는 그 대통령 선거 그 권력을 말해요. 근데 그 권력이 어떻게 이제 돌아올 것인가, 트럼프로 돌아올 것인가, 해리스로 돌아올 것인가, 이거를 판단하는 것인데, 여기서 토생금으로 해갖고 이거는 인성으로 바뀌어버렸으니까, 유가 인성으로 바뀌어버렸으면 대중은 트럼프보다는 해리스를 선택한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지지자들이 이렇게 충죽이, 아까 트럼프는 그냥 충으로 깨지는 것만 있었지만 여기는 바뀌는 현상이 일어났으니까 지금 뭐라 그래? 지금 바이든에서 해리스로 바뀌는 현상도 똑같은 결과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그 다음의 결과, 바뀐 바이든하고 바톤을 터치를 했는데, 그럼 그 다음의 결과가 해리스가 더 나쁘면 바이든이 그냥 하는 게 낫는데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또 우리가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누가 이길지를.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 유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해리스가 이긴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날짜도 또 달라져요. 무슨 말이냐면 날짜도 아까 저기 그 아니 날짜를 보다가는 날짜보다는 그 때 아까 술 우에 뭐냐 저기 트럼프는 축이 있었어요. 그래서 충미충으로 이게 깨지는 게 있었어요, 아까. 그래갖고 둘 다 깨지고 남는 게 없는 거예요. 남는 게 없으면 트럼프는 이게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든다는 뜻이 돼요. 지금 뭐 이렇게 이제 여론으로 보면 뭐 막상막하다 이러지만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왜 그러냐? 여기도 이 저기 진우회하고 여기하고 묘유충으로 깨지는데 그게 아니라 여긴 대운에서 묘술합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게 묘술합이 토생금으로 돌고 토생금에서 또 다시 진유합으로 돌고 이러기 때문에 대중들이 이게 그 마음이 바뀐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육임으로 보면 해리스하고 트럼프의 관계는 똑같은 천적이지만 똑같이 여기 표는 아주 그대로 천적으로 만나게 되는 그런 결과지만 이기는 사람은 대중이 선택하는 사람은 해리스로 된다고 예측을 할 수가 있겠네요. 감사합니다.